근데 나는 어 결혼에 로망이 있었다고 하면 그거지. 이제 남자들은 거의 다 있을걸? 이제 자고 침대에서 일어났을 때, 어? 예? 아니, 그렇게 담요를 덮으실 거면 에어컨을 꺼야지.
아니, 원래 이게 국룰인 거 몰라?
뭔 국룰이야.
선풍기 에어컨 틀어놓고 이불 덮는 게 국룰이야.
전기세가 나오나?
우리 오늘 혼인신고했잖아.
아니, 오늘 저희가 이제 혼인신고하고 이제 오늘 이제 저녁이 됐습니다. 이제 저희가. 어. 어때?
뭐 아무렇지 않은데.
아니, 그러니까 앞으로의 이제 뭐 어떤 얘기를 해야 되지?
앞으로 이제 어떻게 신혼생활을 할 건지.
어. 앞으로 이제 결혼 생활을 어떻게 하실 건가요?
결혼생활
네.
두루뭉실하게 얘기하면 너 지혜롭게?
지혜롭게? 그건 너무 좀 그렇다.
재밌게,
아, 진짜 뭐, 뭐 그렇게 얘기하지?
즐겁게, 그리고 무엇보다 행복하게,
아, 행복하게. 어떤 아내가 될 건가요?
지혜로운 아내.
아,
오빠가 생각했던 아, 나 이렇게 결혼하고 딱 이렇게 이런 생활을 그렸던 그런 건 없어?
어, 응. 어, 그런 건 없어. 그냥 뭐, 재밌게.
뭐 이런 거 있잖아, 남자들은. 회사 갔다가 집에 딱 왔을 때 이렇게 아내가 밥을 차려주고 나를 맞이하는 거에 대한 로망이 있고.
어. 그치. 근데 이제 나는 이제 집에서 밥을 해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해.
돈을 많이 벌으셔야 되네요.
자기는 뭐, 로망이 있었어? 결혼의 로망?
결혼을 로망?
응,
음, 나도 뭐 그런 거 크게 이런 건 없는데 어쨌든 그냥 퇴근하고 와서 뭔가 다복다복거리면서 뭔가 먹고 마지막에 자기 전에 야식으로 치맥 한잔 하면서 얘기 많이 하고 다음날 아침부터 또 서로 각자의 일상이 시작됐다가 그 막 그런 거 있잖아.
응, 응. 음, 음,
아, 옛날에는 집에 가면 결혼하기 전에는 빨리 퇴근하고 집에 가서 엄마한테 다 얘기해야지.
음, 음,
쫑알쫑알쫑알 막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또 아니면 아 오늘 퇴근하고 친구들 만나서 오늘 뭐 회사에서 있었던 일 뭐 그 당시만의 뉴스가 있을 거 아니야.
음, 음, 음. 그치?
그런 거 막 빨리 얘기하고 스트레스 풀러 가야지.
<laughs> 음,
약간 이런 거 있잖아. 난 있었거든. 근데 이제 그게 대상이 오빠가 된 거지.
음, 음,
아, 빨리 오늘 오늘 너무 힘들었다. 빨리 가서 오빠랑 맥주 한잔 해야지.
음. 근데 우리는 대화를 엄청 많이 하는 편 아니야?
그럼 그런 게 좋아서 결혼한 건데 결혼 그게 좋아서 결혼한 건데 결혼했는데 그게 없어지면 안 되지.
어, 응,
대화를 많이 해야 그래도 건강한 것 같아.
어. 근데 나는 어 결혼에 로망이 있었다고 하면 그거지. 이제 남자들은 거의 다 있을걸? 이제 자고 침대에서 일어났을 때, 어? 아니, 자기가 들어봐. 김유라 씨, 그 이제 자고 일어났을 때 딱 얼굴을 보면 되게 뭐라 그러지? 되게 이쁘고 막 그런 그런 게 있잖아. 드라마나 영화 보면.
아, 그치.
음. 근데 자기는 이제 자고 일어나서 이제 오빠를 딱 보잖아.
어.
그러면 이제 한석봉이
아, 진짜 왜 내 머리가 어때서.
그 또한 귀여워.
그 자고 일어나서 딱 눈을 딱 떴는데 내 와이프가 옆에 있어. 근데 막 새근새근 잘 자. 지쳤는지 막 새근새근 자. 그럼 막 이불 좀 더 덮어주고 싶고 막 이러지 않아? 오빠는 이 새끼야, 이 새끼야. 이렇게 하면서
아니, 오빠는 이불 더 덮어주잖아. 얼굴까지 올리지.
오늘 우리 혼인신고 오늘 했다. 이 새끼가 진짜.
근데 뭔가 좀 오늘 기분이 조금 뭔가 좀 좋았어.
아, 그래?
응. 그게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서류잖아 그냥. 서류인데 뭔가 이제 진짜 뭔가 우리 둘이 가족이 된 것 같은 느낌? 나는 오빠는 항상 결혼이 뭐라, 뭐라고 하고 다니지 오빠가 사람들한테?
결혼을 해라.
어,
결혼 좋다, 너무 좋다.
어.
나 너무 행복하다.
난, 나는 결혼이 너무 좋아. 진짜로 좋은 것 같아, 결혼.
나도 좋아.
응. 그게 뭐, 맞고 안 맞고 뭐 이런 것도 있지만, 뭐 어쨌든 결혼 진짜 좋은 것 같고, 뭐, 그래. 근데 이제 오늘 그 서류를 딱 찍으니까 진짜로 뭔가 결혼한 느낌?
진짜 결혼한 느낌은 내가 뭔가 어떤 일에 이제 이렇게 막 이렇게 입고 있다 지내다가 그냥 기분은 아 오늘 혼인신고했다 이런 건데 막 입고 지내다가 필요한 서류를 막 때려갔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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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래서 여태까지는 내 등본을 딱 떼면은 나는 엄마 아빠의 자녀에 뭐 이렇게 나오잖아.
어, 맞아. 우리
근데 그게 아니고 왜?
등본 떼면,
그러니까 딱 뗐는데 김종원 세대주 밑에 내가 딱 있어.
어,
그때 내가 아 뭔가 그런 소속감이 확실하게 더 들 것 같아.
어, 등본을 떼어다가 여기 액자로 하나 해놔야 되겠다. 소속감 확실하게 들라고.
대화가 안 된다. 뭔가의 서류 그 글씨 눈으로 내가 오빠랑 둘만 딱 가족 거기서 좀 벗어나가지고 둘만 딱 있는 걸 보면 어 맞다.
응,
우와 뭐 약간 더 이렇게 될 것 같아. 근데 이제 그러다가 지난 시간이 좀 더 많이 지났어.
응, 응,
우리가 아기가 생겼어.
응,
뗐는데 아기까지 있어.
응.
그럼 진짜 더 그런 마음 들지 않을까?
<laughs>
그 소속감은 그 전부터 있었어.
아, 그래?
그러다
그리고 또 하나 확실해진 건, 우리 아빠가 결혼 전에는 자기 앞에서 방구 안 꼈잖아. 어? 결혼하고 나니까 바로 방구 트던데.
아, 속이 안 좋다.
근데 이게 근데 그게 뭔지 알아? 그 말이 어색해서 뻘쭘해서 그렇게.
아, 아, 그 속이 안 좋다.
근데 어른들 방구 끼는 건 뭐 괄약근이 약해 약하니까. 다음에는 그렇게 하면 아, 코 이렇게 해봐.
아니 그렇게 이렇게만 하면 안 되고 헐 대박. 아 이렇게 와 대박. 지렸다 막 이렇게.
진짜 진짜 결혼 좋아요, 여러분들. 뭐 저 주위에 뭐 결혼하지 말라 뭐 이런 사람 되게 많거든요. 이게 결혼했던 사람들 중에. 어 근데 내가 생각할 때 뭔 뭐냐 어 이런 거 같아.
자기들만 행복하려고.
<laughs> 아, 진짜?
어, 이렇게 좋은 건 자기들만 하려고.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좋은 땅, 뭐 이렇게 있어도 뭐 어, 사지마 안 좋아.
짱 사지 마.
막 지가 살라고. 뭐 그런 거 있잖아요.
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거의 드물다고 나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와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
어. 음.
좋네.
<laughs>
좋네. 좋네, 좋아.
근데 이제 일 년 뒤에 이 영상을 한번 봐보자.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?
계속
이제 자자? 왜요? 아?
오늘은 여기서 잘 거예요.
우리 처음 부부 된 날인데? 방으로 들어가자. 따로 와. 방으로 가자. 아, 아, 오늘은 방으로 가야지.
더워요.
에어컨 틀어놨잖아.
여기 좀 숨 쉬어.
아니야. 아, 오늘 혼인신고했는데 따로 떨어져 하면 말이 안 되지, 이거.
아니, 그럼 여기 누구? <laughs> 아, 이쪽에 눕는다고요?
어?
아, 진짜 춥다. 아, 진짜 춥다.
이리 가려.
나 지금 세수했으니까 보호해줘야지. 자고 일어나서 딱 봤을 때 여자가 좀 그렇게 된다고.
한석봉. 아무튼 저희는 자도록 할게요. 어, 자자.
응.
잘 자.
<laughs>
잘 자.